음.
오늘 뭐 할 거야?
고깃국 먹고 싶다. 낚시하고.
오늘 우리 어디 갈 거야?
경주 가기로 했잖아.
경주 가기로 했잖아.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 마.
뷔페 갈까, 부산. 뷔페만 갔다 올래?
아니, 불편 먹을라?
<laughs>
오빠, 외지로 나간 첫 데이트 장소가 어딘지 알아?
응? 우리? 경주.
어떻게 알았어?
어?
원래 몰랐잖아.
알고 있었어. 경주 가서 뭐 했게?
한정식 집 갔어.
그거 뭐 순두부집 갔지.
한정식 집 갔어. 한정식 집.
순두부집 가지고 초선 초선 순두부인가 그거 먹고, 무슨 순두부? 초당 순두부. 초, 하나는 초당 순두부, 하나는 그냥 순두부 시켰는데 초당 순두부 그냥 맹물 나왔다 얘가.
누구랑 간 거야? 어머야, 사람 많다.
봐봐. 짠. 건강아, 여기 일 년 뒤에 같이 오자.
응.
아빠가 여기 와서 연 날려줄게.
건강아, 일 년 뒤에 같이 오자. 엄마 아빠랑 같이 오자.
음, 건강아 조금만 기다려. 이렇게 하니까 저 나무 딱 보이고 예쁘지 않나? 봐봐.
그, 그거 하자. 끝말잇기 하자. 경주.
주마등. <laughs>
다시.
아, 등나무 있잖아.
등나무? 등나무가 어딨어 세상에.
등나무 있다.
다시. 경주.
등나무.
경주라고.
봐라, 등나무 있잖아.
아, 해. 그럼 뭘 하라고 해.
재팬이 주황색
경주. 색? 색종이.
이발소.
소나무.
무리수.
수요일. 수요일.
일요일.
일.
응?
다시.
딴 거 하면 안 돼요. 어제
다시. 경주.
주마등.
등급은 새우.
내가 맛있겠으면 좋겠다. 너무 강압적으로.
그렇죠. 밥 먹으러 가요. 밥 먹으러 갑시다.
밥 먹으러 갑시다.
아니 뭐 너가 아는 스파게티 그 구독자 열 명이네. 아이고.
오늘 열두 명 되겠네.
다음에는 애가 나와 있겠네.
어, 나 손 씻고 올게. 빵 돌리고 도넛 돌리고.
그냥 떡 돌리듯, 떡 돌리듯이 사업하세요. 한번 물어봐주면 사업한다 하대.
일구구삼삼삼 여기다 드릴게요.
예. 먹을래?
커피? 카페인. 응. 영양제 언제까지 먹어야 돼? 궁금하다. 만삭까지. 언니 뭐, 뭐 먹고 있어요? 지금 종합 비타민 걸린다. 근데 안 걸리는 것도 있더라. 찾아보니까. 나도 모른다. 자기한테.
야, 이거 뭔데 이거 와사비가? 와사비인데?
아, 진짜 맛있어. 언니 먹어봐.
이게 뜯으면 남편들도 같이.